조계종 제18대 중앙종회의원 보궐선거가 9월 7일 실시될 예정입니다. 보궐선거는 제2교구 용주사 직선직 중앙종회의원 탄탄스님과 직능대표 문화분야 중앙종회의원 보화스님 사직에 따른 것으로, 조계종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제395차 회의를 열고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입후보자 등록기간은 8월 15일부터 17일까지 3일간이며, 선거인 명부 열람기간은 22일부터 24일까지 3일간, 거주승 신고기간은 8일부터 14일까지 7일간입니다. 중앙선관위는 8월 24일 보궐선거 후보자 자격심사를 하고 9월 4일 보궐선거 선거인 명부를 확정할 예정이지만, 무투표 당선일 경우 별도로 선거인 명부를 확정하지 않습니다. 직능대표 선출위원회 회의는 9월 4일 열릴 예정입니다.